중소벤처기업부가 소상공인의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 절차를 개선해 고용보험 가입 확대를 통한 사회 안전망 강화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29일 서울 드림스퀘어에서 고용노동부, 근로복지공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등 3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기관 간 협업을 통해 소상공인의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 절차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고용부와 중기부 그리고 나머지 유관기관 간의 업무 협약을 계기로 소상공인들이 고용보험에 가입 신청 그리고 보험료 지원 신청을 보다 편리하게 원스톱으로 할 수 있도록 절차도 개선을 해서 향후에 고용보험 가입자가 보험료 지원을 받는 수혜자로 확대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한 소상공인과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이 자신들의 경영 역량을 보다 강화해서 향후에 재취업이라든지 재창업 등 재기에도 성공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지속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소상공인이 근로복지공단에 자영업자 고용보험을 신규로 가입한 경우 별도로 소진공에 고용보험료 지원을 신청해야 했습니다. 중기부와 고용부는 소상공인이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과 보험료 지원을 각각 신청하고 있는 이러한 절차를 개선하기 위해 소상공인이 근로복지공단에 자영업자 고용보험을 신규로 가입 신청할 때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서도 함께 제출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소진공은 현행과 같이 소상공인 여부, 보험료 납부 실적 등의 지원 및 환급 요건을 검토한 뒤 보험료를 지원 또는 환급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폐업 소상공인이 재취업을 통해 재기할 수 있도록 중기부, 고용부 사업 간 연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